길도 없고 단단한 땅도 없습니다. 그저 사방의 물뿐입니다. 아마존 중심부에 위치한 이 떠다니는 도시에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으며 보트가 자동차를 대신하고 끊임없는 적응이 생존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물 위에서 어떻게 먹고 일하고 가족을 부양할까요? 세계 탐험에서만 브라질의 베네치아의 숨겨진 현실을 발견해보세요. 길은 없지만 모든 것이 작동하는 도시. 아마존 중심부에 있는 이 떠다니는 도시는 처음 방문하는 사람에게는 마치 평행세계로 들어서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포장된 도로도 인도도 교차로도 없습니다. 하지만 놀랍도록 질서정연하고 리듬감 있게 일상이 흘러갑니다. 대부분의 도시가 자동차와 콘크리트로 정의되는 반면 이곳의 유일한 길은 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교통소음 대신 작은 보트 모터 소리가 들립니다. 가장 흔한 것은 바로 라베타입니다. 윙윙거리는 선의 엔진으로 구동되는 길고 좁은 나무 카누입니다. 떠다니는 도시의 택시와 같은 존재이며 집과 집 사이를 이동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도시는 전적으로 강에서 운영됩니다. 교사와 칠판, 제복을 입은 아이들, 쉬는 시간까지 다른 곳과 똑같은 떠다니는 학교가 있습니다. 종소리가 울리는 가톨릭 교회에서는 일요일 미사를 드리고 늦은 밤 예배 노래가 물결을 타고 울려 퍼지는 복음교회도 있습니다. 비누, 쌀, 식용유부터 형형색색의 사탕 항아리, 갓 잡은 생선까지 모든 것을 판매하는 동네 상점도 있습니다. 일부 떠다니는 상점은 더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작동하는 냉동고, 현지에서 만든 치즈, 심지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제한된 와이파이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지역 축제 전에는 사람들로 붐비는 떠다니는 미용실이 있고 새소리와 물결 소리를 들으며 즐길 수 있는 뜨거운 생선 스튜를 제공하는 바와 레스토랑도 있습니다. 가장 특이한 광경 중 하나는 떠다니는 주유소입니다. 관광, 숨겨진 아마존의 보석. 아마존의 수상도시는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상상력을 사로잡는 여행지입니다. 조수에 따라 떠오르고 가라앉는 온 동네의 모습은 누구라도 말을 잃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집, 학교, 식당, 심지어 주유소까지 모두 리우 네그루의 검은 물 위에 부드럽게 떠다닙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경험을 향상시키는 것은 주변 환경입니다. 아마존 열대 우림의 때묻지 않은 아름다움과 나무데크, 바로 너머에서 번성하는 야생동물입니다. 그곳으로 가는 도로는 없습니다. 들어가는 유일한 방법은 물길을 통해서이며 보통은 마나우스 중심부에서 출발합니다. 작은 나무, 보트나 보아데이라, 빠른 모터, 카누를 탈 수 있습니다. 그 자체로 여정이며 호기심 많은 분홍색 강돌고래가 옆에서 미끄러지듯 헤엄치고 새들이 머리 위로 날아오르며 나무 사이로 울려 퍼지는 고함. 원숭이의 먼 소리가 함께할 것입니다. 계절에 따라 침수된 숲 또는 이가포스는 다른 세계와 같은 경험을 선사합니다. 보트가 나무 줄기 사이를 누비고 물고기가 뿌리 아래에서 헤엄치는 숲을 떠다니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건기에는 풍경이 극적으로 바뀝니다. 모래톱이 나타나고 임시섬이 형성됩니다. 한때 물이 흐르던 곳에 진흙길이 나타납니다. 마치 도시가 잠긴 세계와 땅에 닿은 세계, 두 개의 뚜렷한 세계로 변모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곳의 야생동물도 인상적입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을까요? 경제. 경제를 생각할 때 쇼핑몰, 사무실 건물, 상업으로 가득 찬 번화한 거리를 상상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존의 수상 도시에는 그런 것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살아남고 심지어 번성합니다. 이곳의 경제는 강, 숲, 그리고 주민들의 순전한 창의력에 의해 형성됩니다. 모든 것의 중심에는 수제 어업이 있습니다. 가족들은 작은 나무 보트를 타고 일찍 나가 투쿠나레, 탐바키, 피라루쿠, 수루빙과 같은 현지 물고기를 찾아 그물을 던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족을 먹여 살릴 만큼만 잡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물고기를 보트에서 보트로, 수상시장에서 또는 마나우스로 어획물을 가져가는 아타베사도레스 중개인에게 판매합니다. 힘든 일입니다. 때로는 수익이 적습니다. 그러나 꾸준하고 그들의 것입니다. 강은 그들의 유일한 자원이 아닙니다. 주변 숲은 지역 경제를 뒷받침하는 과일과 상품을 제공합니다. 아사이 베리는 손으로 수확합니다. 브라질 견과류, 바나나, 푸푸냐, 쿠푸아수는 모아서 판매하거나 주스, 잼, 과자로 만듭니다.
많은 가족들이 카사바 가루, 타피오카, 수제비누 또는 집에서 만든 사탕을 생산하며 이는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레시피를 사용합니다. 여성은 이 수상 경제의 심장 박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은 가내 사업을 관리합니다. 현관에서 상품을 판매하거나 이웃을 위해 식사를 만들거나 이발을 제공하거나 수공예품을 거래합니다. 무엇이 부족한가? 기본적인 사회 기반 시설이 없는 삶. 떠다니는 도시에서의 삶은 매력적인 면도 있지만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경치는 아름답고 사람들은 끈기 있지만 기본적인 사회 기반 시설이 부족하여 생존은 끊임없는 도전입니다. 주민들에게 가장 그리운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면 대답은 간단합니다. 깨끗한 물, 안전한 전기, 의료 서비스, 쓰레기 수거입니다. 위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수도 시스템이 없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오는 폐기물은 처리나 여과 없이 강으로 직접 흘러 들어갑니다. 식량, 운송, 일상생활에 사용되는 바로 그 강이 오염으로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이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대안이 없습니다. 식수 또한 매일 걱정거리입니다. 어떤 집들은 폭풍우 동안 빗물을 모아 임시 탱크에 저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천 필터를 사용하거나 여유 연료나 전기가 있는 경우 강물을 끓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에서 직접 물을 마시며 박테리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이 전부일 때는 그냥 견뎌냅니다. 쓰레기 수거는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각 가정은 자체적인 해결책을 찾습니다. 탈 수 있는 것은 태우고 나머지는 구석으로 밀어넣거나 떠내려 보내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쓰레기는 집들 사이에 쌓이고 이가라페를 막고 풍경의 일부가 됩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이 가득한 곳에서 비극적인 광경입니다. 의료 서비스 접근은 제한적이거나 전혀 없습니다. 근처에 진료소가 없습니다. 구급차도 없고 수상 구급차는 더더욱 없습니다. 누군가 아프면 보트를 타고 종종 몇 시간 동안 떨어진 마나우스의 가장 가까운 보건소로 가야 합니다. 응급 상황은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특히 폭풍이나 홍수 중에 여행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기조차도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일부 가정은 도시의 전력망에 취약하고 즉석으로 만든 배선을 통해 연결되어 있어 비가 오면 단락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발전기, 등유 램프 또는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역사회의 회복력. 그들은 해냅니다. 정부 서비스가 부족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것은 바로 공동체입니다. 이 떠다니는 도시는 물리적으로 떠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떠다니는데, 그 이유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매일 서로 돕기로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대의식은 아마도 가장 강력한 자원일 것입니다. 떠다니는 도시에서 작동하는 거의 모든 것, 즉 집에서 학교, 임시 진료소에 이르기까지 공공자금 지원 때문이 아니라 집단적인 노력 때문입니다. 이웃은 가족처럼 서로를 지원합니다. 집이 가라앉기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이 통나무나 통을 가져와 다시 들어 올립니다. 누군가의 보트 모터가 고장나면 다른 사람이 도구나 예비 부품을 가지고 개입합니다. 극심한 홍수나 가뭄 동안 주민들은 훈련된 대로 행동합니다. 그들은 떠다니는 플랫폼을 강화하고 계류 장치를 조정하고 집 아래에 추가 부유물을 추가합니다. 아무도 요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두가 그냥 행동합니다. 그것은 삶의 일부입니다. 오늘 당신이 돕는 이유는 내일 당신이 도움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쓰레기가 쌓이면 가족들은 무티롱, 즉 지역 사회 청소를 조직합니다. 일부는 재활용품을 수집하기 위해 공동 창고를 짓고 그것을 팔아 약간의 레알을 더 얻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웃에게 퇴비화, 재사용 또는 안전하게 태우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건강관리요? 공식적이지는 않지만 기능적입니다. 자원봉사 의사들은 때때로 NGO나 교회단체와 함께 방문합니다. 일부 주민들은 기본적인 응급처치를 하거나 주사를 놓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상적이지는 않지만 실제 도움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학교는 사람들이 싸우기 때문에 문을 엽니다. 일부 교사들은 수업에 참석하기 위해 배를 타고 먼 거리를 이동합니다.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절망에서 혁신으로. 아마존의 떠다니는 도시에 대한 이야기는 건축가, 엔지니어 또는 정부 계획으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절망과 다르게 생각하려는 한 남자로 시작되었습니다.
20세기 초 고무붐이 붕괴된 후 마나우스시는 경제적 파탄에 빠졌습니다. 한때 열대의 파리라고 불렸던 마나우스는 갑자기 빈 저택, 폐쇄된 극장, 증가하는 빈곤으로 가득 찼습니다. 일자리도 사회 안전망도 없이 농촌 지역의 사람들이 생존을 찾아 도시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브라질 북동부 건조 지역에서 온 이주민 주앙 아프리지오도 있었습니다. 1920년 마나우스에 도착했을 때 붐비고 허물어져 가는 동네에는 그를 위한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땅에 오두막을 짓는 대신 나무 통나무를 묶어 그 위에 간단한 나무집을 짓고 에두칸두스 가을에 물 위에 띄웠습니다. 그 단순한 창의적인 행동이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주앙이 한 일을 보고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곧 더 많은 집들이 나타났고 수십 채, 그리고 떠다니는 나무, 오두막 전체 무리가 나타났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 즉 전기, 수돗물, 땅이 없는 사람들은 강 위에서 삶을 건설했습니다. 그들은 물고기를 잡아먹고 빗물을 모으고 서로가 떠다니도록 도왔습니다. 공동체는 유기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청사진도 도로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무 조각, 플라스틱 통, 회수된 주석 등 구할 수 있는 모든 재료로 지었습니다. 일시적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영구적이 되었습니다. 떠다니는 집은 떠다니는 동네로 변했습니다. 이곳은 정확히 어디인가요? 지리. 떠다니는 도시는 정글 깊숙한 곳에 있는 멀리 떨어진, 도달할 수 없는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브라질 아마존 최대의 도시 중심지 중 하나인 아마조나스 주의 수도 마나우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곳은 고층 빌딩이 끝없이 펼쳐진 녹색 숲 위에 솟아있고 고속도로가 생명으로 가득 찬 진흙강을 따라 달리는 대조의 도시입니다. 마나우스는 검은 리우 네그루 강과 진흙투성이의 솔리몬기스 강이 만나는 지점에 위치해 있으며 이 두 강은 합쳐져 강력한 아마존 강을 이룹니다. 이 물이 많은 풍경 안에는 이가라페라고 알려진 더 작은 수로, 가을, 범람원이 있습니다. 이가라페는 도시와 그 주변 숲을 통과하는 자연적인 물길입니다.
떠다니는 도시는 이러한 이가라페메, 특히 에두칸두스, 상 라이문두, 카초에이리냐 지역에서 발전했습니다. 우기 동안 강이 불어나면 이 지역은 완전히 물에 잠깁니다. 한때 모래둑이나 진흙길이 보였던 곳에서는 이제 눈이 닿는 한물이 펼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떠다니는 집들이 살아 움직입니다. 자연의 맥박을 따라 전류와 함께 부드럽게 흔들립니다. 문자 그대로 검은 강을 의미하는 리우 네그루 강은 이 지역의 생명선입니다. 그 이름은 숲속에 썩어가는 유기물질에서 나오는 탄닌으로 물이 어두운 색을 띠는 데서 유래했습니다. 세계적 맥락. 전 세계에 떠다니는 공동체. 아마존에 떠다니는 도시가 독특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대륙과 문화를 아우르는 더 광범위한 인간 이야기에 속합니다. 역사적으로 사람들은 물과 싸우기보다는 물과 함께 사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암스테르담의 운에서 동남아시아의 습지 마을에 이르기까지 자연이 유연성과 창의성을 요구하는 곳마다 떠다니는 공동체가 생겨났습니다. 바다에서 땅을 되찾는 것으로 유명한 나라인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에는 이 500채가 넘는 공식 하우스보트가 있습니다. 많은 수가 한때 바지선이나 화물선이었고 편안한 집으로 용도가 변경되었습니다. 다른 것들은 부유 플랫폼에 처음부터 지어진 현대적인 떠다니는 주택입니다. 이 집들에는 수돗물, 전기, 심지어 정원까지 갖춰져 있어 떠다니는 생활이 기능적이고 세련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구 반대편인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는 종종 바다 집시라고 불리는 사마, 바자우족이 살고 있습니다. 이 토착 공동체는 거의 평생을 바다에서 보냅니다. 그들은 얕은 해안가에 장대나 떠다니는 뗏목 위에 집을 짓고 전통적인 도구로 낚시를 하고 수세기에 걸쳐 전해 내려온 정확성으로 바다를 항해합니다. 놀랍게도 일부 사마 바자우족 아이들은 뛰어난 수중 시력을 발달시켜 몇 분 동안 숨을 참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베네치아가 가장 상징적인 예입니다. 석호 위에 지어지고 수세기 전에 진흙 속에 박힌 수천 개의 나무 말뚝으로 지탱되는 베네치아는 자연의 예측 불가능성에 대한 인간의 끈기의 경이로움입니다. 운하와 곤돌라 네트워크는 물 위에 낭만적인 도시 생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마존에 떠다니는 도시는 다릅니다. 상인, 탐험가 또는 정부에 의해 건설되지 않았습니다. 가난하고 쫓겨나고 간과된 사람들에 의해 건설되었습니다.
땅에 있을 곳이 없는 사람들이 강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참신함 때문에 떠다니는 도시를 짓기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였습니다. 땅이 물이고 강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곳에서 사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 종류의 삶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 떠다니는 도시에 대해 가장 놀랐던 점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여정이 즐거웠다면 잊지 말고 비디오를 좋아하고 구독하여 이와 같은 더 놀라운 장소를 만나보세요.